석현아 일어난다.
정상적인
강이준이 아, 이준이가 똑똑하던데?
현아. 그래요?
걔 PM이에요?
어.
근데 지금 PM에 사람이 겁나 많던데.
그 이제 인원이 많다 보니까 애들이 이제 잘하고 싶은 그 욕심이 좀 있는 애들이 있어, 그 안에 또.
와, 나 때는 PM 5명이었는데.
그런데 이준우가 사라졌지.
뭐 그게 분위기가 이렇게.
이제 한 명 나간 애 누군지 모르죠.
몰라. 나갔어 누구?
네, PM대요.
그 한 그 12월 때 개강했잖아요.
응?
근데 겨울방학 때 좀 빡셌거든요. 1 to 10이었나? 그거 보고 나갔어요. 해보지도 않고.
엄청 초반에.
나 몰라.
근데 그 오빠 원래 잘 버텼는데.
맞아. 걔 잘했는데.
그냥 잘하는 건 잘하는데 공부하긴 싫었나 봐.
아니 근데 그 오빠네 어머니 성격이 별 그만두게 하실 성격이 아니셔.
싸운 거 아니야, 엄마랑?
야, 심순정리
심슨으로 넘어가요? 네.
매너를 안 해도 되지 않아?
뭔지는 알아요. 그냥 안 티날 뿐.
이거 거의 기억이 안 나.
안 되겠다. 우리 김시우를 위해서 매너를 한번.
예? 한석현이 진짜 매너를 좋아하던데.
너가 매너를 잘 돌릴 줄 알아야 돼.
체크님 자주 와야지.
아니 너무 그 선택지가 많아서 뭘 선택할지 모르겠어.
자, 봐.
이거 매일 내가 형태로 푸는 걸 개발했네.
이번에 잘 듣기만 하면 드디어 네가 선생님한테 매너를 안 배워가지고 그런 거야. <clears throat> 메넬은 직선이 4개가 있어요. 직선이 4개가 있을 때 이 네 번째 직선이 원래 있던 직선 3개와 만날 때, 그때 그 만나는
꼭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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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점이 기존에 있던 3개의 직선을 자른 B, 그 자른 B가 곱해지면 1이 된다 이런 얘기야. 뭐라고? 봐. 원래 직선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었어. 네 번째 직선이 얘를 잘랐어 이렇게. 그러면 원래 있던 직선, 원래 있던 요 세 개의 직선이 <clears throat> 평행하지 않으면 반드시 교점 세 개가 이제 만들어졌을 거고, 그걸 우리는 삼각형으로 인식을 하는 거야. 일단 편의상. <clears throat> 그랬을 때 이 네 번째 직선은 얘를 여기서 잘랐죠? 내분비가 형성됐지. <clears throat> 맞아?
네.
또 여기서 잘랐지?
헐.
그죠? 얘 때는 외분비가 형성됐죠?
오.
맞아요? 여기서 잘랐지? 내분비가 형성됐죠?
대분이랑 외분 너무 오랜만에 들어.
그죠? 근데 보통 이렇게 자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도 봐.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네 번째 직선이 이렇게 자를 수도 있어.
안 닿게.
어예.
그러면 여기서는
싹 다
외분비.
외분비죠? 또 외분비죠? 또 외분비지?
네.
잘린 비를 얘기하는 거야. 잘린 비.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 지금 만약에 네 번째 직선이라 안 하고 그냥 잘린 것만 보았을 때는 B가 여기도 하나 더 있기는 해. 그지? 이렇게 하나 더 있잖아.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 그런데 얘는 직선 자른 녀석이기 때문에 이 B는 메넬라우스 식이 안 나온단 말이야.
오.
잘린 B만 갖고 아 그러면 아 삼각형 ABC를 직선 X, Z, Y가 잘랐어. 그러면 거기 나온 B들은 AB는 X에서 잘렸고
오! 아, 저거 꼼수.
BC는 Y에서 잘렸고 맞지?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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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또 CA는 Z에서
꺾여 꺾여 꺾여.
발음하는 게 약간 좀 이상해.
잘렸어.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오.
오.
아,
그렇게 했을 때 얘들이 다 뭐야? 원래 있던 직선 세 개가 결국 삼각형의 세 변이라고 보면 삼각형의 세 변 중에 두 개는 내분비를 자른 거고 그 다음에 하나는 외분비로 자른 거야.
간스. 어, 매번.
항상 이렇게, 이렇게 잘린다고. 여기서는 어떻게 잘라? 외분만 세 개가 잘려요. 그죠? 둘 중에 하나야. 뭐 내분 두 개, 외분 하나. 아니면 외분 세 개. 그죠? 이 두 종류밖에 없고 그렇게 해서 곱하면 얘가 1이 된다. 이런 식이 바로 뭐야? 메넬라우스 식이에요. 그러면 그러니까 네가 이제 궁금한 게 뭐냐면 만약에 메넬라우스를 그러면 뭘로 돌려야 되냐 이건 거지.
저 그게 궁금한데. 알고 싶은
그지?
네, 뭘로 돌려야 돼?
야, 여기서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뭐 <clears throat> 실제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메넬라우스식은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내가 이렇게 해석을 했기 때문인 거고 여기서 메넬라우스식은 총 몇 개가 나와?
그쵸? 네 개.
네 개가 나와. 왜 네 개일까요?
직선이 네 개라서.
그렇죠. 여기서 지금 내가 요 직선으로 잡아준 이게 하나, 둘, 셋, 네 개 잡아줄 때마다 나머지가 그냥 삼각형이 되는 거거든? 맞지?
네, 네.
그러니까 메넬라우스식은 총 4개가 가능한 거고 그러면 내가 필요한 메넬라우스식이 뭔지를 한 방에 딱 알아챌 수 있으려면 <coughs> 뭔가 노하우가 있어야 된다. 그치?
노파.
그 노하우가 뭐야? 그 노하우가 이제 이런 걸 해보면 금방 노하우가 습득이 된다. 자, 봐. <clears throat> 이렇게 생긴 녀석이 있어. 자, 여기서 선생님 X 대 Y 구해라 그러면 M 대 N을 구해라 그러면 어떻게 구할 거야?
아, 후후.
맨해튼.
연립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B가 총 몇 개 있어요?
네, 아, 네 개요.
4개 있죠? 4개 있어. 항상 이 구조는 4개가 있다고. 4개 중에 3개는 어디다 써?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그지?
네.
그러니까 안 집어넣을 거를 정하는 거야.
아, 안 집어넣을 걸 딱 직선으로 딱 한 다음에 빠빠빠.
그지? 야, 그러면 집어넣을 것까지 해가지고 3개는 여기 들어가고 안 집어넣을 거는 직선으로 잡아주는 거죠.
아,
오, 이거 여기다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얘가 지금 X 대 Y를 구하려면 여기가 직선이 돼야 되는 거야. 여기가. 맞지?
네.
그럼 삼각형은 뭐가 돼야 돼? 따따따가 삼각형이 돼야 돼.
오,
뭐라고?
딱 맞다.
여기서는 삼각형 AC, AC, 아, BCE가 삼각형이 돼야 되고 직선이 뭐라고? AFD가 직선이어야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매너를 써버리면 이때 <clears throat> 어떻게 돌아? 돌릴 줄도 알아야죠, 사실. 꼭꼭꼭 교교교면 꼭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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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그치? 뭐라고? 꼭, 꼭, 교. 왜? 잘랐으니까. 잘랐으니까 반드시 꼭 다음에는 자른 녀석이 있어야 되거든. 꼭, 꼭을 갈 수가 없는 거야. 왜?
오,
여기서 저희는 이런 애들은 전부 다 뭐야? 잘린 B를 나타내는 거야. 내분비하고 외분비. 그치?
근데 그 BF1을 직선으로 못 나요?
BF를 직선으로 누르면 이제 넣을 수 있죠. 넣을 수 있는데 그건 여기서 넣어야지.
왜죠?
왜냐고? 봐. 여기서 지금 두 개는 B를 알고 하나를 몰라야 나머지 하나 B를 알아내는 거야.
네.
그치? 그럼 돌려봐, 얘. 그럼 어떻게 돼? 여기서 돌려봐. 그러면 얘를 포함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돈다고. 그러면 뭐야? Y, Z, 3, 7, 5, 4, 1. 아, 그러면은 28대 15.
오, 잠시만요. 저는
아, 그러면 이렇게 구하는 거죠.
저게 돌려면
이때 이 두 개가 뭐야? 여기서 주어진 B죠? 그죠? 그럼 B 두 개는 알고 있어야 나머지 하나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메넬라우스. 그럼 이 나머지 하나는 직선에서 나오는 요거 말고 M 대 N, 여기서 M 대 N 여기 있죠? 여기 있는 거 말고 다른 애 내가 알고 싶은 거가 들어가야죠. 내가 알고 싶은 거 하나 껴넣고 알고 있는 거 두 개.
아는 거 두 개. 아, 아, 메넬라우스.
이렇게 매너를 돌리는 거야. 이해돼?
네.
그러면 아, 내가 모르는 B를 모르는 녀석을 직선으로 잡아줘. 내가 알고자 하는 B는 넣어줘야지. 이해됐어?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얘가 이제 들어가야지. 그럼 얘가 직선이 돼야 되는 거야, 얘가. 그죠? 얘가 직선이 되니까 여기서는 뭐야? 삼각형 ACD와 직선 BFE 메넬이라고 하고 얘를 직선으로 잡았을 때 모습으로 돌려. 그럼 뭐야? 이렇게 이렇게 돌. <coughs>
어떻게 저렇게 빨리 돌리세요?
아, 20분 뜨시는다. <clears throat> 매너를 꼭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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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으로 돌려야 돼. 꼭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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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어떻게 빨리 돌리냐고? 연습을 하면 되지.
한 어느 정도 하면 돼요?
10년?
보통 한 20분 정도 하면 금방 하던데.
네?
20분이요?
20분이요?
아, 오늘 시간에 니들이 처음에 나한테 이 매너를 특훈을 받았어야 되는데, 선생님 매너를 가르칠 때는 한 60분 정도 매너를 다 두 바퀴씩 돌리고
오.
와.
잘 돌릴 때까지 확인한 다음에 끝내는데, 그렇게 하면 10명 중에 한 2명만 끝까지 못 돌리고 나머지는 웬만큼 돌려. 보통 애들은. 니들도 아마 했으면 다 돌렸을 텐데 초반에 그걸 생각 안 했구만. 하여튼 한 바퀴만 돌려봐. 3명밖에 안 되니까. A, B, C, D, E, F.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매너를 다 써봐. 그럼 뭐야? 삼각형이 이거일 때 직선 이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죠?
A, B분의 B,
삼각형 ACD면 직선 BFE고요. 또 삼각형 ABF면 직선 CDE고요. 또 삼각형 DEF면 여기서 잘렸지?
네.
ABC 직선인 거고, 또 삼각형 BCE면은 직선이 뭐란 얘기야? <clears throat> 그 직선 4개만 보면 돼. 얘가 이제 얘 A, F, D죠. 그 다음 여기서 이제 매너를 잡아봐. 그럼 뭐야 매너를?
헐.
숫자는 <clears throat> 아 이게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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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A, B분의 B, C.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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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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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교, 교, 교. 교, 교, 교. A, B, B, C, B, E, C, E, E, D.
A, B, B, C, C, D, C, D, E.
그치, 얘가 자른 것만. 그러니까 꼭, 교, 꼭. 그래야지 B가 잘린 B가 나오는 거야, 그지?
네.
그러니까 여기서 꼭으로 가면 얘가 잘린 B가 아니에요, 그죠?
교.
외분비예요, 그죠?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어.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아, A, B, B, C, C, E, E, B, D, F, F, A는 1. 이게 이제 여기서 나오는 매너이고, 여기는 이제 요 B를 해준, 요 B에는 요 B가 없는 거예요, 요 B. 요 B는 없는 거지, 그지? 또 두 번째 A, B, F 하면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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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 교, 교니까 외분비만 나와요. 꼭, 꼭, 교, 꼭, 교, 꼭, 교, 꼭.
B, C, B, C.
그죠?
B, F, D,
마찬가지 DF니까 꼭꼭꼭 교교교 꼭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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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어우, 야.
D, F는 다 맞는 거네.
꼭교, 꼭교, 꼭교.
꼭 할 때 처음에 어디에서든 시작해도 되는 거지요.
상관없어. 어디서든 다 할 수 있어. <coughs> 봐. 여기서 지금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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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 교, 교인데 꼭, 교, 꼭, 교, 꼭, 교, 꼭 제자리로 돌아오면 돼요. 여기서 시작했으면 여기서 끝나는 거야.
어,
여기서 시작했으면 여기서 끝나는 거야. 어딨어? 여기. 그지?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끝나도 되고, 거꾸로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돌아서 일로 와도 되고. 경로야 결국. 그러니까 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보면 <clears throat> 여기 뭐니?
음,
어디서 시작하든 이 경로가 무조건 그려져요. 그죠? 어? 당연한 거야. 그리고 안 나오는 거는 직선. A, B, C 직선만 안 나오는 거지. 여기서만 B가 안 나오는 거야. 나머지는 B가 다 나와. 무조건. 그죠? <coughs> 자, BC. BC도 뭐야? 꼭꼭꼭 교교 교니까 꼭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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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뭐 아니면 꼭 여기가 꼭꼭꼭 교교 교니까 꼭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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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아니면 꼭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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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아니면 교 꼭 교 꼭 교 꼭 교 이렇게 나오지. 여기서 시작하면 교 꼭 교 꼭 교 꼭 교 여기서 끝나죠. 이게 지금 뭐 한 거야? 여기 뭐 한 거니? 여기서 한 거예요. <clears throat> 봐, 여기서 지금 F에서 시작해봐. A, F, G, A, F, G. <clears throat> 꼭, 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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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꼭, 꼭. 해봐. 교, 꼭, 교.
아가와.
나 지금 뭐 하는 거니? <clears throat> 이렇게 되잖아. 맞지?
네,
<clears throat> 이거를 선생님이 <clears throat> 이왕 한 거 지금 한번 이거 쓸 줄 알아? 몰라 이거 니들?
알아요.
이거 다 쓸 줄 알아?
네.
너 쓸 줄 알아? 그리고 선생님이 이거 훈련시킬 때는 이거 싹 지우고 나서
우와.
한 명씩 이제 시키는 거야. 너 여기서 A에서 시작해봐.
A, D, F요? A, D, F에서 A에서 AC분의 BC, B분의
요거 2번에 A에서 시작해보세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틀렸어.
어?
AC가 B로 가.
A에서 시작하면 A, A. 예를 들어 A, 이거잖아.
이거 곱하기도 해야 돼.
A, B, F 그리고 A, C, C, B, B, E, E, F, F, D, D, A는 이렇게 경로로 얘기하라고.
아,
그 얘기하네.
아,
A, C, C, B, B, E, E.
분자로 가잖아, 처음에.
그러니까 BC분의 AC 너 이렇게 얘기했잖아. 어?
네.
이렇게 외우지 말고 그냥 A, C, C, B, B, E, E, F, F, D, D, A는 1 이런 식으로 경로로 얘기해달라는 거야 내가. 응? 선생님한테 배운 애들은 다 이렇게 얘기해. 안 배운 학생들은 뭐분의 뭐 곱하기 뭐분의 뭐 이렇게 얘기하고.
안 배운.
다시 한번 해봐.
나 쉬.
여기서 A 해봐.
A, C, D, B, F이면 A, B, C, C, E, E, F, 아, E, F, E, F, E, D, D, F, F, A.
E, F? 음. 잘하네. D, F, F, A는 1.
네.
L.
는 1 빼먹으면 안 돼. 는 1. 얘네랑 학생들 등식이야, 등식.
1 빼먹으면 안 돼.
네.
잘했어. 이거 잘 돌리네.
와.
어? 쉬워. 여기서 B에서 돌려봐.
자, A, B, F를 B에서 돌리라. B, E, E, F, F, D, D, A, A, C, C, D.
오.
12 뭐?
는 1.
는 1. 잘하네. 남현호.
네.
난 영스.
F에서 해봐. F에서 시작해봐.
A, B, C 하면은 어디에서요? F요?
어.
시작해.
네. F, B가 아닌데. F, 맞나?
맞는데?
맞네. F, B, B, C, E, E, C, C, D, D, A, A, F는 1.
오.
오, 잘했어.
오, 눈일각.
야, 니들.
어우, 시원, 시원, 시원하고.
그래, 이거를 한 세 바퀴를 돌려. 세 바퀴 돌리면 애들이 나중에는 웬만큼 다 하더라고.
와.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네.
얘네를 돌리기 위한 기본 조건은 뭐야? 그러니까 B가 두 개가 주어져 있어야 된다. B가 두 개가 있어야 나머지 하나 B를 알아내는 거야. 만약에 B가 두 개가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해? 연립해서 이제 푸는 거야. 그지? 몇 개씩 세워가지고 그거 갖고 또 소거해가지고. 여기까지 하자. 어, 됐다. 빨리 가라.
난 셔츠 놓치겠다.
너 집에서
셔틀 놓쳤다.
셔틀 놓쳤어?
아니?
놓치면 그냥 걸어가는 거야.
어차피 걸어가는 게 더 빨라.
나 걸어가야 돼. 나 걸어가서 겁나 멀어.
나 걸어가는 게 5분이고 셔틀 타는 게 20분인데.
응.
아,
난 저기 광교까지 갔어.
나는 20분 걸리는데 걸어가면.
너 걸어갈 수 있어?
나 걸어갈 수 있어. 그냥 반 바퀴, 호수 반에 반 바퀴만 돌면 돼.
아,
호수 반에 반바퀴. 여기서 다산중은 여기서 다산중은 겁나 정반대 아니니?
버스 반에 반 바퀴면 생각보다 가까운데?
다산주는 아니잖아요. 내 집이랑 다산.
아니, 다산중 갤러리아.